안녕하세요. 익절티비입니다. 어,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제 좀 설명을 해드릴 부분은 셀리버리인데요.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월 육일날 아이알을 이제 기업 설명회를 이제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렇게 일 부, 이 부, 삼 부, 사 부로 나눠서 일 부에는 이제 에스씨아이 저널급 이제 아이씨피, 파킨, 그 다음에 아이씨피, 에스오씨, 에스쓰리 논문 진행 중인 거를 이제 평가자로부터 이제 평가를 받아서 이제 조만간 이제 낼 거라는 그런 현재 상황을 이제 발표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일 부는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 이 부는 지금 다케다 관련돼서 그 글로벌 이제 탑쓰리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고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 지금 발표함과 동시에 이제 질문을 받으면서 기자들과 이제 대화를 나누려고 하는 부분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삼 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셀리버리가 지금 사이토카인 폭풍 관련돼서 그 미국의 이제 그 회사랑 이제 에프디에이 신청, 그리고 영장류 독성 실험, 그다음에 그 서부 리서치 그 효능, 영장류 효능에 대해서 진행 중인 거에 대해서 이제 발표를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응답하는 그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관심이 가장 많이 되고 있는 게 삼 부겠죠. 일단 지금 현재 주가를 이제 하락한 후에 다시 올려놓은 부분이 삼 부이기 때문에 이제 일 부는 뭐 어차피 저널 같은 경우에는 뭐 이미 뭐, 뭐 그건 일단은 제껴두고, 이 부는 어쨌든 셀리버리의 그런 미래의 그 잠재적인 부분이 이거긴 한데, 현재 제일 중요한 거는 코로나에서 지금 셀리버리가 미국과의 그런 진행 과정, 그리고 치료제로서의 그런 부각과 이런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주가를 더 끌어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가 가장 주목이 되는 부분이 삼 부예요. 그래서 이 중요한 부분은 항상 뒤쪽에 놓거든요. 모든 뭐 그런 발표회라든지 일 부, 이 부에는 중요한 걸 놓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 부에 한번 이렇게 되고, 그리고 우리 저번에 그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할 때도 기자들 몰려서 이제 그 아이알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 이제 이뮨메드에서 했었는데, 이뮨메드도 이제 고점까지 찍고 쭉 빠지는 그림이었잖아요. 그래서 셀리버리도 한번 어떻게 갈지 한번 예상을 한번 해볼게요. 셀리버리 같은 경우에는 일단 이 저번에 한번 쫙 빠질 때 이때 매수하라고 제가 매수 타점 드렸죠. 그리고 두 번째 칠만 구천 원 이하에서 무조건 매수해라.
세 번째, 지금 못 잡으신 분들은 알아서 잡아라. 왜냐면 제가 누누이 얘기를 했는데 지금 잡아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잡는 단계는 본인이 결정해야 돼요. 제가 수없이 얘기를 했는데 지금 이제서 잡, 잡으면 언제 잡아야 되냐고 하는 거면은 되게 좀 난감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왜냐면 안 올라가고 내려갈 때도 이 밑에서 잡았을 때는 충분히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시간적인 여유가 있지만 이 여기서 잡으면은 카탁의 지금 요 라인에서 만약에 하방 그림에 나오면은 또 손실이 날 수 있고 또 대응이 조금 미미한 부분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선 본인이 직접 결정을 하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 오월 육일까지는 요 흐름대로 쭉 이제 가면서 아무래도 기대감이 생기잖아요. 주식은 기대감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래서 이 기대감을 올라서 오월 육일 전까지 쑥 이제 올라가면서 일단 팔만 팔천 원 일 차적으로 한번 잡아보고 일 차 목표고요. 그 다음에 이 차 목표는 구만 이천 원, 그러니까 팔만 팔천 원, 구만 이천 원까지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림이 되겠다. 근데 만약에 여기 이 번, 삼 번에서 만약에 좋은 뉴스, 좋은 얘기가 나오고, 어, 주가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당연히 전고점을 돌파한다. 삼 차 구만 오천 원 이상. 하지만 에스브이 인베스트를 우리가 한번 겪어봤기 때문에 여기에 잡으신 분들은 칠만 한 육천 원, 칠천 원, 팔천 원, 구천 원 잡으신 분들은 일 차적으로 팔만 팔천 원에 삼십 퍼센트 정도 매도를 하고 추가적인 상승이 있으면 구만 오천 원, 구만 이천 원에 두 번째 매도, 만약에 추가적인 더 상승이 있으면 전고점에 이십 퍼센트, 그리고 마지막 뚫어주고 간다면은 보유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익절을 챙겨 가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뭐 이렇게 돼서 뭐, 뭐 십일만 원, 십이만 원까지 갈 수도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겠지만 이거는 조금 희박하다고 보고, 그리고 대부분 주가를 올릴 때는 이렇게 아이알을 개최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빵! 주가 상한가 이렇게 가는 경우는 흔치 않다. 그런 경우에는 세력들이 미리 다선 매집을 하고 서프라이즈 해갖고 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하게 되면은 개미들이 너무 달라붙어요. 그래서 여기 되게 무거워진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 여기서부터 올라오면서 여기에 매물대라든지 이런 게 너무 많이 지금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무겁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요. 그래서 한번 좋은 흐름을 한번 보겠고요. 그리고 이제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는 오늘 그 진안곤 회장님이 이제 얘기를 했었었잖아요. 뉴스도 내보냈고 뭐 이렇게 얘기를 했죠. 이제 공격적인 엠앤에이 뭐 글로벌 판권 확보를 했고 오 년 내에 항암제 일곱 개, 여덟 개 내놓을 거고, 그리고 이제 뭐 하반기에 미국 허가 신청을 리보세라닙을 하겠다. 어, 이거 다 한 말이고 예전에 다 했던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재탕이고 중요한 뉴스 이런 건 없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질질 주가를 끌고 똑같은 말만 반복을 하는 거는 딱 두 가지예요. 호재가 뒤에 숨어 있다. 아직은 갈 때가 아니다. 나중에 한 방에 터뜨리겠다. 이거는 약간 좀 찬티적인 부분이고, 두 번째는 삼 차 에프디에이 신청하는 거는 힘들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파이프라인을 이제 준비를 해서 사 차로 한번 진행을 하겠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떨어지는 걸 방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수단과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하겠다. 그래서 익절티비에서 제시한 칠만 구천 원, 팔만 원이 가장 저점이다. 그리고 팔만 원부터 십일만 원 사이는 박스권이다. 이거를 돌파하는 순간은 이제 에이치엘비에서 그런 뭐 일본 에로라든지 그런 엄청 파급력이 있는 재료를 내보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팔만 원부터 십일만 원 사이를 박스권이라고 보시면 되고, 익절티비에서 나간 금액대는 여기 칠만 육천 원에서 팔만 원 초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신규를 잡으신 분들은 되게 평탄이 높아요. 그러니까 여기 잡으신 분들은 한번 장기적으로 열마, 원, 원, 아, 월 연말까지 가져가 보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여기 위에서 이제 물력이 있으신 분들은 뭐 유증도 받으시고, 그리고 이제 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기에는 지금 조금 애매해졌죠. 이 팔만 원대 제가 매수를 하라고 했었는데 여기서 잡으려고 하시면은 만약 이탈이 나오면은 구만 이천 원까지도 지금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뭐 유증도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막 주가 급상승하는 거는 쉽지가 않다. 하지만 뭐 회사에서 뭐 좋은 그림에 대해서 나올 수 있는 부분을 만약에 내보낸다면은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겠지만, 현재로서는 뭐 여기 박스권에서 계속 움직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고, 최고점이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여기 지점을 돌파하는 순간은 아마 뭐 일본 에로라든지 뭐가 나올 만한 그런 재료가 나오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원유가 너무 떨어지고 있고, 제가 한번 계속 얘기를 했어요. 레버리지 인버리지, 그 레버리지 인버스 하지 마시라고. 그거는 절대 하지 마세요. 그거는 주식에 망하는 그런 지름길이니까 절대 인버스, 레버리지 절대 보지도 말고 관심도 갖지 마세요. 그냥 종목의 가치를 보고 그 가치를 따라갈 수 있는 부분을 보시고, 익절티비에서 추천, 추천하는 뭐 코아시아, 에스엔에스텍, 뭐 파워로직스 같은 그런 가치가 있는 주들을 보시면서 장기적으로 가시는 흐름을 갖고 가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일 장에서 한 번 더 보겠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